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신동준 한경매거진 기자입니다. 장단기 금리차 역전, 전 경기 침체 전조인가? 조회수 한 건이고요. 에이아이 거품과 양극화에 대한 우려가 큰 가운데 미래 경기 침체 예측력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진 미국 국채 십 년물과 이 년물의 금리차가 역전된 지 어느덧 이십오 개월이 지났고요. 역대 최장 기록입니다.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것은 수익률 곡선의 형태인데요. 일반적으로 수익률 곡선이 가파라질수록 향후 경기는 개선될 것으로, 반대로 평탄화될수록 경기는 둔화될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경기 침체 발생 직전에 수익률 곡선은 빠르게 평탄화되었고 금리차 역전 후에는 어김없이 경기 침체가 찾아왔죠. 수익률 곡선 역전 후 경기 침체 발생까지는 시차는 짧게는 육 개월에서 최대 십육 개월 걸렸고요. 평균적으로 금리차 역전 이후 약 십 개월 뒤에는 경기는 침체에 빠졌습니다. 지금 경기 침체 와야 되는데 왜 안 오죠? 서울경제 조지원 기자입니다. 어, 주주 반발에 당국 두산 합병 정정보고서 요구, 조회수 한 건이고요. 앞서 기업 거버넌스 포럼은 두산그룹이 낸 증권신고서와 관련해 핵심 위험 요소를 제대로 고지하지 않았다고 지적했다. 두산 에너빌리티와 두산밥캣 주주가 분할 합병 및 주식 교환으로 받게 될 두산 로보틱스 주식이 주가 순자산가치 피비알 열두 배 등으로 초고가 평가인됨을 알리지 않았다는 것이다. 외국인 기관 투자자가 대상 투자 설명회에서 구체적인 합병 이유나 시너지 효과 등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광명 롯데캐슬 시그니처 광명 사거리 인접, 교통, 교육 여건 등 우수. 한국경제 기자입니다. 어, 광명 구알 구역 재개발을 통해 들어선 이 단지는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열아홉 개 동, 열다섯 개 동, 총 천오백구 가구로 지어진다. 계약금 천만 원 정액제를 선보인다. 전용 삼구사구 제곱미터의 경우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도 제공됩니다. 어, 아이엠엠엠피이 funding exit 투자 역량 입증했습니다. 헤럴드경제 심아란 기자입니다. 현재 사 호 펀드 포트폴리오 국내 일 위 여행사 하나투어도 매각 추진 중이며 여행사 호황과 실적 등에 따라 삼조 원 안팎의 몸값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 이엔에스 합병 권리도 넘었고요. 케이케이알과 합의 수순입니다. 아시아경제 이성민 기자입니다. 에스케이이엔에스와 케이케이알은 기존 아이씨피에스를 소멸시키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이를 이어받는 과정에서 추가적인 자본 부담이 발생하지 않는 방향으로 합의할 전망이다. 아이씨피에스 상환 일정은 기존 조건과 동일하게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인다. 다만 이와 관련된 세부적인 사항은 아직 협의 중입니다. 혁신 쇄신 올스톱 카카오 창사 이래 최대 위기, 헤럴드경제 박세정 기자입니다. 카카오와 계열사들이 해외 사업 신규 투자도 차질 빚고 있는데요. 사법 리스크의 여파로 지난해 십이월 카카오의 핀테크 계열사 카카오페이의 미국 종합증권사 시버트 경영권 인수가 무산됐는데요. 카카오 모빌리티 유럽 최대 택시 호출 플랫폼 프리나우 인수도 사실상 물 건너간 상태입니다. 왜 자꾸 겁을 줘? 한양증권 인수전 속도, 케이씨지아이, 케이엘엔 참전, 한국경제 박종관 기자입니다.
한양학원이 한양증권 보유지분 십육 퍼센트 중 사 점 구구 퍼센트를 남겨놓고 팔기로 한 데에서도 뒷말이 나오는데요. 한양학원이 경영권 프리미엄을 팔고 팔 기회를 스스로 놓치고 굳이 소수 지분을 남길 이유가 없기 때문인데요. 매수자와 주주 간 계약을 맺어 경영권을 다시 사올 수 있는 콜옵션 등을 요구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인수합병 엠앤에이 전문가는 경영권 지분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 굳이 소수 비분을 남겨놓는 건 정상적이지 않다. 미리 특정 인수 후보자와 주주 간 계약 구조를 짜놓고 입찰을 하는 게 아닌가 의구심을 불러일으킨다고 했습니다. 그런가 보네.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